안녕하세요. 이익훈어학원 이유토익 담당하고 있는 유승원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4년 12월 정기토익 대비 어휘문제 20문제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자, 다들 풀어보셨죠? 기본적으로 어휘 문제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휘책 한 권, 토익 어휘책 한 권 꼭 외우셔야 됩니다. 안 외우고서는 토익 시험 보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토익 어휘 같은 경우에 이제 쉬운 문제들은 기존에 나왔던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전에 나왔던 그 표현들을 잘 외워두셔야 돼요. 좋은 토익 어휘책들은 그런 이전에 나왔던 표현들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걸 꼭 외우셔야 됩니다. 자, 1번부터 같이 볼까요? 1번에 보니까요. is blank located. 자, 이거 어휘 문제들은 이제 특징이 보기의 품사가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보기들을 딱 보는 순간 아, 품사가 4개 다 같구나라는 걸 빨리 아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다 어휘 문제거든요. 어휘 문제는 기본적으로 해석을 해서 풀어야 되는 거니까. 자, 지금 보니까 is located 동사를 꾸며주는, 그죠? 부사 고르는 문제예요. 토익 시험에서 is located 사이에 나왔던 부사가 두 개 있어요. 지금 보기에 있는 conveniently, 편리하게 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agreeably, 이게 마음에 들게 라는 뜻이거든요. agreeably, 그죠? 그래서 마음에 들게 위치해 있다, 마음에 드는 곳에 위치해 있다라고 하면 되겠죠. Conveniently located는 편리한 곳에 위치해 있다. 정답이에요. B번이. 참고로 이제 C번의 previously 같은 경우에는 시제가 과거 시제가 될 때 써야 돼요. 왜냐하면 뜻 자체가 이전에 라는 뜻이니까 이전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이건 괜찮죠? 하지만 지금처럼 시제가 현재일 경우에는 쓰기 곤란합니다. 자, 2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2번 문제는 동사 어휘 문제입니다. 그래서 동사 어휘 문제를 풀 때 포인트는요. 기본적으로 주어인 명사와 잘 어울리는 동사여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처럼 목적어가 있다면 목적어와도 잘 어울려야 되죠. 무조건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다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일부만 해석해서 문제를 풀 땐 가장 기본적인 기준을 생각하셔야 돼요. 어차피 동사 어휘 쓰려면 주어랑 어울려야 되고 목적어가 있으면 목적어와 어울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들이 자연스러운 부분, 그 부분을 해석해서 자연스러운 동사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they는 앞에 있는 후보자, candidates고요. 의미가. 그래서 지원자들은 필수 경험을 뭐 한다? qualify, 이게 자격을 갖추다, 자격을 얻게 하다인데 이상하죠?
어울리지 않아요. 주어나 그러니까 경험과 어울리지 않죠. 목적어와 어울리지 않습니다. 목적어를 세트 놓는다? 이상하죠? 목적어를 아니, 경험을 스위치 바꾼다? 이것도 이상하죠. 경험을 얻는다. 이게 제일 자연스럽잖아요. 그래서 B번이 정답입니다. 많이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일부만 해석해도 돼요. 물론 gain experience, 경험을 얻다라는 표현이 기존에 나왔던 표현입니다. 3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3번 문제는 be동사 뒤에 들어가는 보어인 형용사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projected event cost, 예상 행사 비용입니다. 예상 행사 비용은 어때야 한다, 그죠? 그래서 지금은 보어인 형용사가 주어를 잘 설명해 줘야 되니까 주어를 설명해 주기 좋은 형용사 고르면 돼요. 그럼 예상 비용이 어때야 될까요? accurate, 정확해야 된다. gradual, 점차적인, relative, 상대적인, average, 평균의. 그럼 당연히 예상 비용이 정확해야 되겠죠. 따라서 A번의 accurate 정답입니다. 왜? 다 해석하는 줄 알았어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그 빈칸에 들어가는 단어가 하는 역할이 있을 거고 그 역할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부분을 해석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4번 문제로 갈까요? 4번 문제는 명사 어휘 문제입니다. 그래서 동사 have의 목적어로 적당한 명사를 고르는 거예요. 그런데 if you have a blank, 그래서 당신이 direction, 글쎄 direction이 가는 길, 길 안내도 있죠. 오시는 길 할 때 보면 direction이라고 돼 있거든요. 방향 또는 가는 길을 갖고 있다면 concentration, 집중을 갖고 있다면 determination, 결정, 결심을 갖고 있다면 recommendation, 추천을 갖고 있다면. 여기서 요거 갖고서 사실 잘 해석을 해봤는데 뭐가 적당한지 잘 모르겠어요. 이럴 때 더 읽으세요. 이럴 때 더 읽어야 되는데 지금 이 뒤에 있는 부분 for 보이죠? For이 보이고 전치사 for과 잘 쓰이는 명사가 이제 보기에 있을 거예요. 이건 이제 뒤에 부분을 더 읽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겁니다. 여기서 전치사 for과 잘 쓰이는 것은 recommendation입니다. recommendation for, 뭐에 대한 추천, 뭐를 위한 추천이죠. 기본적으로 direction은 이제 direction of, concentration on, 뭐에 대한 집중, determination of 이렇게 이제 각각 쓰는 전치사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recommendation이 답이 될 확률이 아주 높아져요. 좀 더 물론 그냥 해석해 보셔도 되죠. 그죠? For someone to replace Ms. Levin, Ms. Levin을 대신할 누군가를 위한 추천을 갖고 있다면 자연스럽죠? 그래서 D번이 정답입니다. 요거는 이제 앞에서 풀었던 문제보다 많이 읽어봤죠. 이런 문제들이 어려운 문제예요. 많이 읽어봐야 되는 문제들.
자, 5번 문제로 가죠. 5번 문제는 부사 어휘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걸 고를지. 그럼 당연히 부사는 동사를 꾸며주니까 동사하고 어울리는 거. Could be rescheduled. 그럼 일정이 조정될 수 있다라는 뜻이죠. 재조정될 수 있다. 일정이 조정될 수 있다. 그럼 일정이 곧 조정될 수 있다. Shortly, 곧 조정될 수 있다. 쉽게 조정될 수 있다. 매일 조정될 수 있다. 최근에 조정될 수 있다. D번의 lately만 좀 말이 이상하죠. 왜냐하면 최근에 라는 말이 나오면 최근에 조정되었다. 이렇게 과거 시제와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지금 could는 될 수 있었다가 아니라 할 수 있었다가 아니라 일 수도 있다라는 추측을 나타내는 해석이에요. 뭐뭐일 수도 있다. 그래서 lately랑 어울리지 않습니다. 뭐뭐일 수도 있다라는 뜻이라서 그래서 해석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A, B, C 셋 다 괜찮아서 charity event 자선행사는, 근데 그 자선행사죠. 그 자선행사는 일정이 조정될 수도 있다. 만약에 estimated attendance 추정 참석자 수가 does not reach the level we require, 우리가 요구하는 수준에 도달하지 않는다면 매일 조정될 수 있다는 이상하죠? 곧 조정될 수 있다. 좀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그죠? 쉽게 조정될 수 있다가 제일 낫죠? 그래서 B번의 easily가 정답입니다. 6번 문제로 가죠. 6번 문제는 동사 어휘 문제입니다. 지금은 이제 주어인 명사, 주어인 France and Turkey가 주어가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Planet Drive Clothing Company, 이 회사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its operation, 목적을 갖고 와야 돼요. Operation 이제 목적어라는 동사, 운영, 그죠? Refer는 일반적으로 refer to와 같이 쓰이죠. 뭐뭇을 언급하다 또는 참조하다. Expand는 확장하다. 뒤에 이제 expand A into B 이렇게 잘 나옵니다. 그러면 B로 A를 진출시키다 이렇게 되거든요. 진출하다. 확장하는 게 이제 진출하게 되는 거죠. Require 요구하다. Arrive는 도착하다. 도착하다라는 arrive는 일형식 동사입니다. 일형식 동사라는 얘기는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죠. 자동사입니다. 따라서 지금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쓸 수 없겠죠. Refer도 to하고 같이 쓴다고 그랬으니까 답이 안 되고요. B 아니면 C가 정답이 됩니다. 그러면 운영을 요구할까요? 운영을 확장할까요? 둘 다 괜찮죠? 그런데 뒤에 into가 나왔어요. 이게 이제 포인트예요. Into와 목적어 뒤에 into가 잘 나오는 동사는 바로 expand죠. 그래서 B번이 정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동사 어휘 문제 중에서 동사들 뒤에 전치사, 어떤 전치사가 잘 쓰는지를 좀 외워둘 필요가 있어요.
7번 문제. 자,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근데 be동사 뒤에 이제 보어로 들어갔죠. 근데 이 문제 풀 때 포인트는요. 뒤에 to부정사가 있어요. 자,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왜? 그럴 수 있는 형용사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토익 시험에서 지금처럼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있는데 어떤 형용사 쓸까요? 라고 물어보면요. to부정사를 갖고 올 수 있는, 뒤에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형용사를 쓰셔야 돼요. 대표적인 형용사는 이 보기 중에는 eligible 하나. 그래서 eligible이 정답일 겁니다. be eligible to부정사 하면 to부정사 할 자격이 있다. 이거 말고 토익 시험에 나왔던 대표적인 형용사들은 be willing to부정사, 기꺼이 to부정사하다, be able to부정사, to부정사 할 수 있다, be pleased to부정사, to부정사하게 돼서 기쁘다, be delighted to부정사, to부정사하게 돼서 기쁘다, be happy to부정사, to부정사하게 돼서 기쁘다. 다 나왔어요. 세 개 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be likely to부정사, to부정사 할 것만 같다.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왔던 형용사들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8번 문제. 요번에는 be동사 뒤에 들어가는 과거분사. 그죠? 고르는 문제예요. 결국 이제 수동태가 되겠죠. be동사 뒤에 과거분사가 들어갔으니까 해석을 좀 해봐야 되는데 이때 이게 이제 그냥 동사가 아니라 to부정사예요. to be, 그죠? To be정사를 수동태로 쓴 거고 이 경우에 앞에 있는 것과 연관이 되거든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셔야 돼요. 해석을 합니까? Company funds, 회사의 기금들이 have been allotted, 할당이 됐어요. To pay for security checkpoint. Security checkpoint는 검문소예요. 검문소를 위해서, 검문소에 대한 걸 지불하기 위해서 할당됐습니다. 그렇죠? To be blank. 그러면 이 검문소들이 어떻게 되냐는 거죠. 그렇죠? At every entrance to the building. 건물의 모든 입구에 뭐 할 검문소. 그러니까 검문소를 설명해주는 지금 to부정사거든요. 그러니까 검문소하고 상관이 있어야 돼요. 그럼 검문소를 settle, 이게 정착하다 라는 뜻도 있고, 그죠? 타협하다 라는 뜻도 있죠. 근데 지금 수동태로 쓸 때는 타협하다는 뜻밖에 안 됩니다. 정착하다는 이제 자동사기 때문에 정착하다는 뜻일 때는 그 수동태가 될 수 없어요. 타협하다는 목적어가 나오고 그래서 수동태가 될 수 있고요. 그래서 타협될 검문소라고 해석해야 돼요. 이상하죠? Placed는 place가 놓다니까 건물 입구에 놓여질 검문소. 해석이 자연스럽죠? 정답이겠죠? Clear는 치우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모든 입구에 치워질 검문소. 이상하죠. Intended는 뭐뭐 할 작정이다죠. 그래서 작정될 검문소 역시 이상합니다. 따라서 B번의 place가 정답. 자, 9번 문제로 가죠. 9번 문제는 형용사 어휘 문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형용사는 effect라는 명사 앞에 있으니까 효과를 꾸며줄 거예요. 어떤 효과인지, 생산적인 효과, collaborative는 협력하는 효과, decorative는 장식의 효과, native는 뭐 출생의 효과, 뭐 출생이라는 뜻은 아니죠. 출신지의라는 뜻입니다. native 하면 이것만 갖고는 모르겠네요. 좀 더 읽어봐야 돼요. 그러니까 요것만 갖고서는 생산적인 효과도 괜찮고요. 협력적인 효과도 괜찮고 장식의 효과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니까 이런 게 나오면 가장 관련된 단어하고 해석을 해봤는데 뭐가 답인지 모르겠다. 그럼 더 많이 해석하셔야 돼요. 앞에 붙으니까요. The coats, 그 코트의 wool exterior, 울의 외장은, 외관은, 그죠? Provide both weather resistant, 날씨에 잘 견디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효과도 있다. 당연히 지금 코트, 울코트니까, 울코트의 외관이니까 장식적인 효과겠죠. 그죠? 자, 10번 문제로 넘어가죠. 10번 문제는 명사 어휘 문제입니다. 그래서 and 뒤에 들어가는 명사 어휘고요. 그럼 and가 앞에 있는 아이디어와, 그죠? 빈칸에 들어가는 명사를 꾸며주겠죠. 그래서 독특한 아이디어와 뭐를 가지고, 그러니까 비슷한 맥락이어야 돼요. 왜? 등위접속사가 나올 때는요, 대부분 <clears throat> 비슷한 것들 연결하려고 나오는 거잖아요. 설마 정반대되는 것들을 연결하려고 and를 쓰진 않겠죠. 그래서 독특한 아이디어와 독특한 아이디어가 좋겠죠. 그러면 당연히 뒤에 명사도 좋은 걸 거예요. 그래서 뭐 때문에 이 사람이 top 마케팅 컨설턴트가 됐다거든요. 폼은 형식, 양식, 이상하죠? Flair는 재능. 좋죠? Outfit은 <clears throat> 장비 또는 옷을 이제 장비처럼 입는 경우, 뭐 소방관들의 그 소방 장비 복장 있죠? 소방관 복, 그런 것도 이제 outfit. Offer는 제공. 그러니까 당연히 독특한 아이디어와 재능을 가지고 이 사람이 되었습니다가 제일 좋겠죠. 따라서 B번의 flair가 정답입니다. Flair라는 단어가 이제 같은 뜻이 탤런트죠. 기본적으로 쉬운 단어, 그렇죠? Flair는 좀 어려운 단어예요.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시험에 한번 나왔었어요.
11번 문제로 갈까요? 11번 문제도 명사 어휘 문제입니다. 근데 이 명사 앞에 and라는 단어가 보이고요. 결국은 lottery drawings, 복권 추첨이죠. 복권 추첨하고 비슷한 류의 명사가 들어갈 거예요. 그죠? 복권 추첨과 다른 뭐를 사용한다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복권 추첨과 디테일, 세부 내용? 세부 내용하고 복권 추첨은 별로 연관이 없잖아요. Impression, 인상? 복권과 인상이 비슷한가요? 이상하죠? 인센티브. 인센티브, 우리 보너스라고도 많이 하죠. 복권 추첨하고 보너스를 사용한다? To motivate employees, 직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주기 위해서. 굉장히 자연스럽죠. C번이 정답입니다. D번의 trait는 특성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등위 접속사가 연결하는 경우 한 단어를 물어보면 앞에 있는 단어와 비슷한 류의 단어를 고르는 것이 정답일 확률이 높아집니다. 12번 문제입니다. 12번 문제, 부사 어휘 문제네요. Punctually, 정확히. 정확히는 정확히인데 시간이 정확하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거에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eventually, 결국, randomly는 무작위로, accordingly는 그에 따라. 그래서 repairman, 수리공들은 도착해야 합니다. 어떻게 도착해야 될까요? For all appointment, 모든 약속에 정확히 도착해야 되죠. 시간 맞춰서. 그래서 A번이 정답입니다. 나머지는 이상해요. 그죠? 자, 13번으로 갈까요? 13번 동사 어휘 문제고요. supply 공급하다, repair 수리하다, assemble 조립하다, resume 다시 시작하다. 물론 resume라고 읽으면 이력서라는 뜻도 있죠. 근데 이제 동사로 다시 시작하다가 있고요. 문제를 푸는 포인트는 동사 뒤에 부사절이 나왔습니다. As soon as. 그러면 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자동사를 골라야 돼요. A, B, C에 있는 apply, repair, assemble는 타동사입니다. 삼형식 동사로 목적어가 반드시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A, B, C는 오답입니다. 반면에 D번의 resume은 자동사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D번이 정답이 될 확률이 아주 높아져요. 물론 이렇게만 해서 불안하면 해석을 해보시는 게 제일 좋겠죠. 정기 배송 스케줄이 다시 시작될 겁니다. 다시 시작할 겁니다. 굉장히 자연스럽단 말이죠. 그래서 정답이에요.
자, 14번 문제로 가죠. 명사 어휘 문제입니다. 근데 앞에 명사가 또 있어요. 복합명사죠. 복합명사는 쓰는, 그러니까 걔네들이 쓰는 거, 미국 애들이, 원어민들이 쓰는 것만 이제 복합명사로 쓰는 거예요. 우리가 함부로 만들어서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익 시험에서는 대부분 복합명사 문제를 맞힐 때는요, 기존에 나왔던 복합명사들을 좀 외우는 게 좋아요. 여기서 나왔던 거는 워커와 쓰였던 복합명사는 productivity입니다. 직원 생산성. 워커 대신에 employee 이를 써도 똑같은 말이 돼요. 직원 생산성. 그래서 C번이 정답이 될 겁니다. occasion은 물론 경우란 뜻도 있지만 주로 이제 행사란 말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tendency는 경향, approach는 접근 방식 이렇게 쓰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워커와 복합명사로 쓰지 않습니다. 15번 문제. 부사 어휘 문제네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제 주어인 2년 기한의 품질 보증과 동사 state 사이에 들어가는 거고요. 부사는 동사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품질 보증서는 2년짜리 품질 보증서는 state 쓰여 있습니다. 말합니다. 이걸 이제 주어가 글일 때는 쓰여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게 좋아요. 품질 보증서에는 쓰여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쓰여 있을까요? Hardly, 거의 쓰여 있지 않습니다. 글쎄, 이런 말 할까? Closely, 철저히 라는 뜻이죠. 철저히 쓰여 있을 겁니다. 쓰여 있습니다. 이상하네. Indefinitely, 무한대로 쓰여 있습니다. 이것도 이상하죠? Explicitly, 이거는 이제 노골적으로 또는 분명히, 명확히 쓰여 있습니다. 제일 자연스럽죠? Apparently하고 비슷한 뜻입니다. 명확히. 그래서 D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16번 문제로 가죠. 16번 문제는 be동사 뒤에 들어가는 형용사나 과거분사 쓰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해석을 해서 풀어야 되는데 뒤에 전치사 to가 왔네요. 전치사 to와 to를 잘 갖고는 형용사가 정답이 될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그렇죠? 물론 이제 해석도 해봐야겠죠. 주어하고 어울려야 될 겁니다. Castle Rock National 공원은 park는 어떨 겁니다. To tourists, 여행객들에게 오픈, 개방될 겁니다. 제일 자연스럽죠? Grow는 재배되다, noticed는 주목되다, entered는 들어가지다. 그런데 전치사 to하고 쓸 수 없어요. noticed나 entered는. 따라서 A번에 open이 적당하죠. Be open to, 누구누구에게 개방되다 라는 뜻입니다.
17번 문제로 가죠. 17번 문제, 부사 어휘 문제예요. 자, 부사 어휘 문제인데요. 이때 특이한 점이 뭐냐면 우리가 look into, 여러분들 이게 숙어거든요. 뭐뭇을 조사하다. 그러니까 look into는 대부분 한 묶음으로 묶었어요. 근데 요 사이에 부사를 쓰라고 하는 건요, 대부분 동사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요. 이게 뭐냐면 뒤에 into 다음에 전치사니까 명사가 나올 거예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꾸며주는 부사라는 겁니다. 토익 시험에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꾸며주는 가장 빈번하게 나왔던 부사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요, directly입니다. 그래서 얘가 답일 거예요. briefly나 probably나 finally는 전치사 구를 꾸며주는 부사 역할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 앞에 부사 뭐 쓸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directly가 있으면 답이 될 확률이 90% 이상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직접 카메라를 조사할 거 꼭 조사해 주세요. 뭐 이렇게 되겠죠? 해석상. 자, 18번 문제로 갈까요? 18번 문제는 명사 어휘 문제네요. 자, 여기 동사가 좀 특이한 게 나왔죠? have voiced. 아, 이게 이제 목소리를 내다. 우리 이제 목소리 낸다라는 말 할 때 그게 의사를 표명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의사를 표명하다. 상당한 뭐를 표명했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뭐를 표명했을까요? 관심, 이건 혜택, 주의 또는 관심도 되겠죠. Advantage는 이익, 장점. 그러니까 사실은 멤버들이 표현할 만한 건 attention, 주의와 관심입니다. 그죠? Advantage 좀 이상하죠? Benefit이나 그런 걸 표명하는 건. 그런데 이때 interest일까 attention일까 했을 때는요, 뒤에 있는 전치사로 결정합니다. 전치사 in과 잘 쓰는 명사 뭐예요? 그렇죠? Interest죠? 뭐에 대한 관심, 뭐뭐에 대한 이익. 그렇죠? Interest in. Attention은 to를 씁니다. Attention to. 그렇죠? Advantage의 경우는 of를 쓰죠. Benefit은 뭐의 혜택이라고 할 때는 of를 쓰고요. 뭐로부터 혜택이면 from을 씁니다. 19번 문제로 가죠. 과거 분사 4개가 있네요. 수동태 동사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될 겁니다. 이거죠. 어떻게 될 겁니다. 이 문제 풀 때 당연히 주어인 명사하고 어울려야 돼요. 주어인 명사가 뭐예요? 주어인 명사가 banquet. 연회예요. 연회. 아, 그렇죠? 연회. 연회가 어떻게 될 겁니다. Programmed, 프로그램 짜질 겁니다. 좀 이상하죠? Defined, 정의될 겁니다. Classify, 분류될 겁니다. Postpone, 연기될 겁니다.
뭐 다 괜찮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제 자연스러운 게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더 명확하게, 더 정확한 확실한 힌트를 알려드릴게요. 그게 뭐냐면요. 지금 보면 뒤에 until이라는 단어가 나왔죠. Until 시간. 이때 until 나왔을 때, until 플러스 명사 나왔을 때 정말로 잘 나왔던 동사가 있어요. 토익 시험에 한 5번은 나왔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온 거예요. Until 나올 때마다 나온 거겠죠. 그 동사가 바로 뭐냐면 연기하다라는 postpone입니다. 그래서 저는 until 플러스 명사가 보였을 때 동사가 postpone이 보이면 거의 걔가 답이라고 생각해요. 자, 연애가 연기될 겁니다. 이렇게요. 마지막 20번 문제. 형용사 어휘 문제고요. 근데 형용사 앞에 yet이 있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 형용사 앞에 yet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형용사 앞에 있는 yet은 절대로 아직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럼 뭐야? 이건 그러나라는 등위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면 sophisticated, 복잡한이라는 형용사가 또 있죠. 그래서 sophisticated와 형용사를 연결하는 거예요. 빈칸에 있는 형용사를. 근데 yet이 그러나라는 뜻이라고 했으니까 복잡하지만 어떻 이렇게 되겠죠. 그럼 복잡한 거하고는 좀 다른 개념이 나와야겠죠. 반대의 개념이 confined 한정된, habitual 습관적인, universal 보편적인, practical 실용적인. 이것만 갖고서 답을 고르긴 좀 곤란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해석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게 보어잖아요. 빈칸의 형용사가 be동사 뒤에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누굴 꾸며주냐면 앞에 있는 gourmet dishes를 꾸며줘요. 그렇죠? 고급 음식, 고급 음식. 복잡하지만 어떤 고급 음식을 제공한다. 복잡하지만 그렇죠? 실용적인 고급 음식을 제공한다. 이게 제일 낫겠죠. 보편적인 고급 음식. 글쎄, 뒤에 casual occasion이니까 일상적인 행사, 가벼운 행사, 가벼운 행사를 위한 복잡하지만, 그러니까 대부분 음식이 복잡하다는 얘기는 뭐 고급스럽다고도 할 수 있어요. 고급스럽지만 실용적인 음식을 제공한다. 제일 나을 거예요. 그래서 practical. 이건 뭐 해석으로 풀어야 되는 거니까 C번에 universal이 난 더 좋습니다 라고 하면 제가 굳이 할 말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문맥상, 해석상 practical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문제 같이 풀어봤습니다. 어휘 문제 풀 때 가장 기본은 토익 어휘책을 외운다. 그 다음에 해석할 수 있는 실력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빈칸의 어휘와 어휘가 문장에서 하는 가장 기본, 그러니까 문장에서 하는 역할과 가장 밀접한 단어와 어울리는 어휘를 골라야 된다. 그렇죠? 이게 이제 어휘 문제 풀 때의 포인트입니다. 자, 수고하셨고 공부도 열심히 하셔서 12월 시험에 좋은 결과 얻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